물놀이하기 좋은 곳을 알려드립니다. 조용히 또는 가족들과 어울리는 맞춤형으로요. 여기는 가평 용추 계곡입니다. 경춘선 가평역입니다. 길 건너 버스 정류장에서 칠십이 다시 사 번 버스를 타고 삼십 분 가면 됩니다. 시간을 잘 맞추시면 됩니다. 용추 폭포에서 내렸습니다. 다음이 용추 종점입니다. 용추 종점까지는 걸어서 삼십 분 거리입니다. 누웠던 용이 하늘로 올라가는 모습이라 해서 용추 폭포입니다.
Water loud sea, sunlight dances golden gleam.
도로길로 조금 올라가면 나타나는 다리를 건너갑니다.
Quiet whispers, gentle echoes through the forest tree.
소리길과 마주칩니다.
Birds are singing morning song, harmony all day long.
야생화를 보면서 소리길을 따라 갑니다. 암반 위로 흐르는 물소리가 시원합니다. 여기는 도로에서 보면 용추 스케치, 이모네 쉼터 쪽입니다. 음식을 드시면서 물놀이 하시는 분들이 많네요. 데크길로 소리길을 따라갑니다. 여기는 무송암 지역입니다. 아들을 낳게 해준다는 무송암입니다. 용추계곡에서 제일 큰 공영주차장이 있어서 이곳에서 물놀이를 많이 합니다. 돌다리를 건너서 소리길이 이어집니다. 돌다리 위 계곡은 물이 얕고 넓어서 아이들이 놀기 좋습니다.
Leaves are rustling, sky so clear.
이름 모를 꽃과 나무, 바람소리, 계곡소리, 소리길입니다.
Every worry disappears. Underneath the leafy shade, peaceful moments Oh, the whispers in the valley, gentle wind
계곡으로 내려가 봅니다. 이곳에서 텐트 야영하신 분들도 계시네요.
sweet array, guiding us to brighter days. Oh, the whispers in the valley, gentle wind brings melody. Nature
용추 종점입니다. 나중에 여기서 버스를 탑니다. 바로 내려가면은 가족들 물놀이하는 곳입니다.
Feel the ocean come alive.
바로 위에 주차장과 공중 화장실이 있습니다.
Where we thrive. Sand between our toes, salt in the
무료 주차장은 작아서 만차이고 유료 주차장은 하루 이만 원이네요.
laughter as it
여기서부터는 도로 주차 시 입원 단속됩니다.
Feeling free, nothing to hide.
공영 주차장 옆 작은 공원입니다.
Move to the rhythm, feel the beat.
텐트들이 보이네요.
Splashing in the surf, underneath the bright blue sky.
조금 더 올라가면 이런 곳이 나옵니다.
Underneath the bright blue sky, every single curve of the waves just passing by.
펜션 들어가는 다리 주변에는 펜션에 머무시는 분들이 많네요. 길 따라 조금 올라갑니다. 정자 근처 계곡은 조용히 물놀이를 즐기시는 분들이 좋아하는 곳입니다. 계곡에서 찬바람이 불어오는 곳입니다. 여기가 마지막 화장실입니다. 타격내 물소리가 요란하네요. 여기도 물놀이 명소입니다. 더 이상 차는 올라갈 수가 없고요. 연인산 명품길 시작길입니다. 시원한 계곡물이 흐르는 용추 계곡입니다. 삼십 분 정도 내려와 용추 종점에서 버스를 타고 돌아옵니다.